날이 갈수록 아파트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 친구 부모님이 세탁소를 아파트 단지 내에 오픈해서 아파트 동마다 전단지 돌리는 알바를 한 적이 있다. 40층에서 46층 정도 되는 고층 아파트였다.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한 층 한 층 문에 자석이 붙어있는 전단지를 붙이며 내려왔다. 정말 힘들다. 이 당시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았지만 아파트 단지의 모든 집들의 현관문이 전부 똑같았다. 이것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려는 음모론이다. 이 사실을 깨달은 나는 죽음을 무릅쓰고 진실을 밝힌다. 정의는 승리한다. 유비, 관우, 장비는 복숭아나무 밑에서 도원결의를 맺어 형제가 되었다. 이 영상은 내가 철산 4동에 태어나 넝쿨나무 밑에서 세 명의 형제 같은 사람을 만나온 길을 짧은 영상으로 제작한 내용이다. 우리 집은 언덕 중턱에 대놓고 보이는 초록문을 가지고 있다. 마루의 창문과 안방의 창문도 사생활을 보장하지 못한다. 심지어 항상 열어놓는다. 자신 있으면 들어와라. 종석이 집으로 가는 길이다. 계단 한 번만 올라가면 도착이다. 매우 가깝다. 이 어두운 화면은 종석이 집 대문이다. 아마 민트색이었던 것 같다. 종석이 집 옆 언덕이다. 꼼꼼이나 깡통차기를 할 때 자주 다니던 길이다. 옆에 계단이 있지만 굳이 넘어다녀야 성이 차던 유년 시절의 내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담이다. 아까 그 계단이다. 갈림길 좌측은 넝쿨, 우측은 승찬이 집이다. 내가 그린 영감님이다. 손에 내 손금을 그려놓았다. 승찬이 집 가는 길이다. 승찬이 집 계단이다. 겨울이 되면 미끄럽다. 승찬이 집 앞, 승찬이 집 대문이다. 스티로폼이 많이 노래졌다. 귀여운 승찬이의 모습. 의성이 형 집 가는 계단. 해시태그 보리수 맛집. 이 아름다운 광경을 필름 카메라는 담지 못했다. 잘 안 보이지만 원래 좁은 길이 하나 있었다. 거의 다 왔다. 의성이 형을 부르던 창문이다. 감옥인 줄. 대문보다는 창문이 기억에 남는다. 넝쿨 뒷마당 가는 길이다. 뒷마당 정글인 줄. 돌을 던지던 지붕과 현재 넝쿨의 대문. 통 없이는 안 닫힘. 주의하자. 열쇠 위치 모르면 넝쿨인 아님. 뒷마당에서 배수지 공원 가는 길이다. 동굴인 줄. 의성이 형 집 앞 앞마당으로 연결되는 지름길이다. 배수지 공원이 보인다. 지나쳐 갈게요. 나에게는 돌산으로 가는 길이 의미가 큽니다. 축구공이 오른쪽으로 빠질까봐 조마조마하던 길. 지금은 막아놨다. 필름 카메라의 한계. 어쨌든 돌산 가는 길이다. 길을 예쁘게 잘 다듬어 놓았어요. 라떼는 안 그랬는데. 흠흠. 광명시 공무원들 일 잘하네요. 예전 의성이 형네 교회 가는 길. 돌산에 거의 다 왔다.
잘 안 보이지만 이쪽으로 가면 광명 7동 가는 길. 현재의 돌산. 다 막아놨다. 실망을 안고 귀가하는 중. 돌산에서 다시 내려가는 길. 다시 배수지 공원 쪽으로 올라가는 길. 다 올라왔다. 삼거리가 나왔네요. 우측 깜빡이를 켜고 우회전합시다. 왼쪽으로 가면 다시 넝쿨이 나옵니다. 이 길목도 자주 놀았던 곳이다. 넝쿨 도착. 승찬이와 헤어지고 우리 집 가는 길. 손잡이 꽉 잡고 내려가는 중. 귀여운 투싼이가 보이네요. 집 도착. 헤어질 때는 아이스크림 먹는 게 국룰이다. 다시 초록 대문으로. 대학교 과제처럼 형식적으로 참여하기보다 오랜만에 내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다. 눈치 안 보고 살던 나도 나이가 들수록 눈치를 보게 되었다. 2, 3년 전만 해도 넝쿨이 사라진다길래 아쉬웠다. 맨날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찡찡대는 거 들을 만큼 들은 것 같다. 이제는 보내줄 준비가 된 것 같다. 정이 많이 들었다. 재미있었고 기분 좋았던 기억이 많이 있다. 이제는 추억으로 소중히 간직할 때가 온 것 같다. 먼 훗날 재개발이 되고 수십 년이 지나도 나는 이 길을 기억할 것 같다. 다시 돌아와 달라져 있을 지금의 길을 걸어보고도 싶다. 종석이네 집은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1층에 바로 있고, 승찬이 집은 계단이 이렇게 좀 많아요.
음,
좀 많고 좀 가야 돼요. 그리고 대문에 누가 부셔서 그 흉터가 있어요, 문에.
음,
그치?
밑에 아니면 우리 집?
위에 밑인가? 둘, 어쨌든 위에 있지 않아? 그래서 막 스티로폼? 종이로 막 테이프로 예전에 막 붙어져 있었어.
아, 예전에 그랬어.
그게 기억이 나서 항상 초록색 대문이었어요. 그 약간 문이거든요, 이게 다.
음. 아,
이게 종석이 친구의 집 대문이고, 이게 승찬이 집 대문이고, 이게 의성이 형 집 창문이에요.
음,
이거를 이제 길을 이렇게 연결한 거예요. 저의 길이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저희 동네의 길이잖아요. 그래서 이 문으로 가가지고 이제 다 데리고 가는 거죠. 만나러 가는 길.
음,
몇십 년, 몇 년 동안 여기 계속 살았으니까 애들이.
음.
살짝 약간 요런 느낌.
아,
아, 뭔가 잘 안 나.
아,
그 앞에 불 안 켜?
불 켤 수 있나?
한번 해봐, 안 돼?
응?
안 돼?
이거 안 지켜.
여기도 원래 안 찍혔나?
안 찍혔는데?
안녕하세요. 그런 사진에. 아, 너도 그 컨셉?
네.
<laughs> 오, 조심.
Good. 네.
네, 그거 지금 프로그램 하고 있어요.
사진 나와도 돼요?
나? 나 싫어.
네. 거기 있으면 딱 나와서. 제 그 유성이 형 집 창문.
아, 창문. 창문.
열.
이 디테일.
저 하늘색까지 했어야지. 맞죠?
연테일, 연테일.
<laughs> 뭐냐, 선생님. 형, 글로에서 내려갈 거야?
아니 아니.
다시 나올 거?
이게 그 길이 길.
아, 저기가 돌산이에요?
이쪽으로 가면은 이 길이 있어요. 이 샛길이 저쪽 뒤쪽으로 이어지는 이런 길 같은 걸 담으려고.
아, 오.
저 중앙에 그거 있어.
아.
우리 막 탑이랑 후미 들고 그러지 않아?
형 갔다 와보세요.
네? 아, 난 한 번 들어가 본 적이 없어.
우리 근데 문 안으로 막 들어가지 않았었어?
한 번 들어가 봤나? 한 번 가본 적.
어, 안에 한 번 들어가 봤어. 근데 별거 없어서 나왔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거 없어가지고 축구공 이렇게 하다가 빠질까봐 무서워가지고.
몇 번? 이 벽이 원래 저기 끝까지 쭉 다 이어졌는데 지금 공원 만들어서 다 이렇게 허문 것 같아.
음.
안에 아예 못 들어가게 해놓지 않았지?
아, 이러면 안 돼.
헐, 저 막아놨네, 위에까지. 공원까지 막아놨는데. 와, 대박.
여기 길이 있어요, 원래?
아니, 원래 이거 덮어 씌워졌잖아요.
네.
이 덮어 씌워지는 거 원래 없고 그냥 여기서 저 절벽들이 아예 다 보이거든요.
아, 그걸 찍고 싶었구나.
네. 원래 여기 낙석주의 해가지고 완전 이렇게 가파르잖아요.
음.
여기 옛날에 돌 한 번 떨어진 적도 있어, 거기 안에.
아, 돌이.
그러면서 원래 여기 배드민턴장이었는데 약간 돌이 몇 번 떨어지고 나서 원래 여기 사용
오, 포토그래퍼.
아, 이거 못 담아, 이거 이러면.
금지됐는데
아.
그쪽으로 아예 못 올라가나? 길이 없네. 아, 길이 없. 어이, 괜찮?
응.
음.
아, 그래요? 여기 있는 게 사라졌네.
그러게.
그니까.
저거야 다시 할 건가?
아, 이해할 수가 없어.
차가 안 돼서 이런 거 아니야?
네.
앞으로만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멈추는 건 없어?
이것도 운명이라고 받아들여야
멈추는 건 없어? 내가 한 번쯤 멈출 수 있잖아.
아, 근데 여기는 좀 너무 심각하네.
여긴 너무 심한데?
소독차가 자주 와요?
자주 왔던 것 같아요.
꽤 오는데?
음.
요새도 꽤 오던데?
이 냄새 진짜 오랜만에 맡아봐요.
아, 근데 여기는 좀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좀 이따가. 그러면 그 집 돈 멤버들이랑 아이스크림 먹었던 거예요?
그렇죠.
음. 이게 약간 몇 살 때 추억이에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요?
응. 같이 아이스크림 먹고 놀고.
아이스크림.
초등학교 때?
막 약간 그 카파 이래가지고 돈 땜건설하고
그러니까 땜 검사라고 오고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초등 때였던 것 같은데?
돈 모은 걸로 먹고 초등학교
끝날 때까지.
하나, 둘, 셋.
열면 돼요.
닫아요?
네. 닫고.
그걸 밖으로 빼.
응. 오.
이거를 다시 열어요?
네. 땡겨요. 팍. 이렇게 해서 빼면
완성.
완성.
이게 형의 길이야.
훨씬 화질이 좋잖아요. 근데 작가님이 기억은 지금 그때 막 추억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기억은 막 흐려지고 왜곡되고 100% 온전하지 못한다. 우리가 이렇게 필름 카메라로 찍는 것도 온전하게 이걸 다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걸 찍을 때의 느낌을 간직하면서 추억을 이렇게 가보자. 이런 깊은 뜻이 있었어요. 그거를 제가 깨달았죠. 저는 이걸 또 성장하는 그걸 느꼈고, 솔직히 저는 넝쿨 도서관이 제가 이제 거의 미자즈마의 흰머리에 약간 지분을 조금 갖고 있죠. 저는 제가 넝쿨이 저를 중심으로 이게 돌아간다. 아, 네, 내가 약간 주인공 심리 이런 거 있었어요. 근데 오늘 이게 느끼네요. 아, 모두가 주인공이었다.